인생한방 로또만 살길이다. 안녕하세요. 한탕주의 로또충입니다. 자, 보통 복권 당첨을 떠올릴 때요, 생각나는 몇 가지 키워드들이 있습니다. 그 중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꿈인데요. 이 길몽을 꾸고 복권을 당첨됐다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. 좋은 꿈을 꾸고 당첨된 사람들은 과연 어떤 꿈을 꿨을까요? 일 등 당첨자들 중에 약 사십 퍼센트가 조상 꿈을 꾸었다는 통계가 있더라고요. 조상 꿈 외에도 많이 있죠. 재물과 관련된 꿈이라든가 전설의 용, 뭐 이런 용 같은 동물 나오는 꿈도 좋은 꿈이라고 하죠. 아, 그리고 똥. 네, 똥 나오는 꿈이나 대통령 나오는 꿈도 빠질 수가 없습니다. 아, 저도 좋은 꿈을 꾸고 싶은데요. 이거 뭐 나이를 먹으니까 최근에는 도통 꿈을 꾸지 않습니다. 그래서 잠들기 전에 군대에서 뭐 화장실 청소했던 기억을 떠올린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항상 취침 오 분 전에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면서 잠이 들곤 합니다.
아, 이거 아주 완전 개또라이구만.
아, 선생님.
네, 트레이닝의 결과가 나왔습니다. 어제 제가 드디어 초대박 길몽을 꿨는데요. 어떤 꿈이었냐면요. 장소는 여의도 한강공원이었어요. 이 한강공원에서 왜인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돼지를 타고 있더라고요. 뭐 멧돼지, 산돼지 그런 거 아니고 그냥 일반 식용돼지였습니다. 그리고 그 돼지를 타고 뭔가를 계속 찾고 있었어요. 뭐 대략 이런 느낌? 어, 뭘 찾고 있었는지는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뭐 돼지를 타고 뭔가를 찾고 있다. 뻔한 거 아니겠습니까? 일 등 당첨 복권을 찾고 있었겠죠. 이런 확실한 길몽을 꿨는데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. 바로 복권 사러 갔습니다. 아마 수중에 현찰이 많이 있었으면 전부 다 복권 샀을 텐데 딱 오만 원짜리 한 장 있더라고요. 아, 이거를 무슨 복권을 사야 되나 잠깐 고민하다가 이 꿈빨 떨어지는 시간을 좀 방지하기 위해서 즉석 복권 스피또를 사기로 했습니다. 일단 즉석 복권은 사만 원어치 샀고요. 이런 좋은 꿈 꿨는데 또 로또를 또 안 살 수가 없잖아요.
로또 자동 만 원 하고요.
이번 주 로또 복권도 자동으로 만 원어치 구매를 했습니다.
스피또 이천 스무 장.
즉석 복권은 전부 스피또 이천으로 구매했는데요. 출고율하고 당첨 매수를 보니까 지금 시점에는 스피또 이천이 가장 괜찮더라고요. 일 등 십억 원 네 장, 이 등 일억 원 아홉 장, 삼 등 천만 원도 아흔두 장이나 남아있습니다. 꿈빨 떨어지기 전에 빠르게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파이팅!
이제부터 파이팅 해야 되니까 자, 만세 삼창. 만세. 손 들어 이 새끼야. 손 들고.
자, 돼지 꿈을 꾸고 바로 구입한 스피또 이천. 네, 사만 원어치니까 스무 장이죠. 먼저 열 장 긁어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장 일 번 게임 꽝, 이 번 게임 꽝, 삼 번 게임 꽝, 사 번 게임 꽝, 오 번, 어, 오 번 맞았어요. 오 번 게임. 자, 첫 장부터 맞았는데 금액은 이천 원. 네, 시작이 좋습니다. 자, 다음 두 번째 장 계속 긁어보겠습니다. 두 번째 장, 첫 번째 게임 꽝, 두 번째도 꽝, 세 번째 게임 꽝, 네 번째 안 됐고요. 다섯 번째도 안 됐군요. 여섯 번째, 오케이, 꺼져.
자, 세 번째 장입니다. 일 번 꽝, 이 번 꽝, 삼 번은 맞은 건가? 어, 맞았네. 맞았어요. 금액은, 어, 사천 원. 어, 괜찮은데요? 좋습니다. 어, 지금 육천 원어치 긁어서 본전치기 백 퍼센트 사천 원 좋습니다. 자, 다음 네 번째 장입니다. 네 번째 장은 안 될 가능성이 높죠? 어, 사 번 게임도 꽝, 오 번 게임도 꽝, 육 번 게임 꽝. 오케이, 너도 꺼져. 자, 다음 다섯 번째 장, 일 번 게임 꽝, 이 번 게임도 꽝, 삼 번 게임 꽝, 사 번 게임 꽝, 오 번도 안 됐고요. 네, 육 번도 안 됐습니다. 다음 여섯 번째 장입니다. 어, 두 번째 게임도 안 됐고, 세 번째도 안 됐고, 네 번째, 오, 맞았다. 어, 잘 맞네, 생각보다. 또 이천 원인가? 과연 금액은? 음, 야, 사천 원인데. <laughs> 야, 잘 맞는데요? 오, 괜찮은데? 잠깐만. 그러면 사천 원, 사천 원, 이천 원이면 벌써 만 원이네? 오, 좋은데요? 자, 다음 일곱 번째 장입니다. 일곱 번째 장, 일 번 게임 꽝, 이 번 게임 꽝, 삼 번 게임, 사 번 게임, 오 번, 육 번 게임 꽝. 네, 가시고요. 다음 여덟 번째 장, 여덟 번째 장, 일 번 게임, 이 번 게임, 삼 번 게임, 사 번 게임까지 꽝입니다. 자, 오 번 게임은 맞은 거니? 아니구나. 육 번 게임도 꽝. 오케이. 다음 아홉 번째 장. 아, 이 번 게임까지 꽝이고요. 삼 번도 꽝. 어, 사 번 또 맞았다. 이천 원일까요? 아, 좀 고액 좀 나와라, 이제. 슬슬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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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천 원. 아이씨. 자, 열 번째 장입니다. 일 번 게임 안 됐고, 이, 뭐 또 맞았나요? 어, 뭐 이렇게 잘 맞아, 생각보다. 자, 보겠습니다. 이, 아, 또 이천 원이냐, 고액 좀 나오지. 씨. 자, 어쨌든 돼지 꿈을 꿔서 그런지 열 장 이만 원어치 긁었는데 이천 원, 이천 원, 사천 원에 팔천 원에 만 원, 만 이천 원. 어, 육십 퍼센트 했으면 굉장히 잘 된 거예요. 좋습니다. 다음 열 장 기대되는데요. 자, 계속해서 긁어보겠습니다. 자, 일 번 게임 꽝, 이 번 게임 안 됐고요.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 다 안 됐습니다. 오케이, 꺼지시고. 다음, 음, 일 번 게임, 이 번 게임 안 됐고요.
삼 번, 사 번, 어, 사 번 게임 맞았습니다. 과연 금액은 얼마일지 볼게요. 음, 사, 야, 이거 사천 원이 잘 되지? 오, 사천 원이 잘 되네요. 어쨌든 뭐 아직까지는 괜찮은 편이죠. 아니야, 이거 괜찮다고 생각하면 안 되지. 지금 돼지 꿈을 꿨는데 지금 뭐 이천 원, 사천 원만 맞고 오고 안 좋습니다. 어, 또 맞았다. 사천 원. 과연 금액은 음, 또 이천 원이냐? 아, 좀 고액 좀 나와라. 자, 다음 게임입니다. 어, 몇 번째 장인지 모르겠네. 까먹었어요. 자, 세 번째 게임, 네 번째 게임, 다섯 번째 게임과 여섯 번째 게임도 꽝입니다. 네, 너는 가시고요. 자, 일 번 게임, 어, 이거 헷갈리게 비슷하게 생겼어. 이 번 게임 꽝. 오, 삼 번 맞았습니다. 아이씨, 이천 원인가 보다, 이거. 아, 이렇게 다 소소하게 이천 원, 사천 원. 나 돼지 꿈 꾼 사람이라고, 돼지 꿈. 자, 몇 장 남았지? 하나, 둘, 어, 넷, 아, 다섯 장 남았구나. 자, 다섯 장 남았는데요. 보겠습니다. 일 번 게임 꽝, 이 번 게임, 삼 번 게임, 사 번 게임도 꽝이고요. 오 번 게임, 육 번 게임 꽝. 하, 젠장. 자, 다음 장 일 번 게임 안 됐어요. 아, 이게, 이게 하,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진짜 씨, 저런 기억 왜 넣는 거야? 네, 얘도 비슷하게 생겼네. 어허, 꽝입니다. 야야. 어, 이제 세 장 남았는데, 아, 이제 고액이 나와야 되는데. 자, 볼게요. 두 번째 게임도 안 됐고, 세 번째도 없고, 네 번째도 없고, 다섯 번째도 없고. 아, 지랄, 씨. 자, 마지막 두 장입니다. 얘가 십억 원 두 장 연달아 나와야 되는데, 돼지꿈 꿨으면 이 정도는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긁어볼게요. 일 번 게임 꽝, 이 번 게임 꽝, 삼 번, 어, 맞았다. 아이씨, 이천 원이냐? 아하하, 이천 원이라. 자, 마지막 한 장입니다. 일 번 게임 꽝, 이 번 게임도 꽝, 삼 번 게임 꽝, 사 번 게임 꽝, 오 번 마지막!
아유, 씨. 자, 돼지 꿈을 꾸고서, 네, 총 사만 원어치 즉석복권 긁어봤는데요. 어, 사만 원 중에 지금 당첨이, 아, 이만 사천 원이면은 뭐 거의 육십 퍼센트가 좀 넘는 건가? 아하, 이게 돼지 꿈인데 뭐 이거밖에 안 되지? 이상하네.
이거 먹고 떨어지라고요?
네, 오늘 즉석 복권을 사만 원어치나 긁었는데, 아, 이거 실망스럽습니다. 물론 평소보단 잘 나왔어요. 사만 원 중에 이만 사천 원 당첨이면 평소보다 잘 나온 건 맞는데요. 아, 이게 제가 대박 돼지 꿈을 꾸고 산 복권이란 말이죠. 꿈에 비하면 너무 그지 같은 결과인데. 아, 나 이 돼지 같... 네, 오늘 저녁은 소주에다 그냥 삼겹살이나 구워 먹어야겠습니다. 아, 참나. 아, 아, 맞네. 제가 오늘 즉석복권만 산 게 아니죠. 이거네, 이거 로또. 이번 주 로또 아주 그냥 대박 나겠구만.
아.
염병을 하네.
네, 오늘 시월 둘째 주 손익은요. 어차피 돼지 꿈의 꿈빨이 남아있는 이번 주 천삼십칠 회차 이 로또 당첨을 확인해봐야 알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네, 이번 주 토요일, 아, 잠깐만. 어제 내가 타고 다니던 게 돼지가 아니었나? 곰이었나?
야,
예.
의심하지 마, 이 새끼야.
예.
로또만 살길다. 저는 한탕주의 로또충이었습니다. 영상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오늘도 로또 충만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